유퀴즈온더삼은! 자, 오늘의 주인공 류은서, 류은서 <laughs> 한 번 더 할게요.
저기 있어요, 붙여봐요.
여기 손가락 사이가 다 보여.
이렇게 류진.
아, 정말.
가만히 있어.
자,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류은서, 류호진, 류호윤 어린이 모셨습니다. 와! 자, 자기소개. 어디 사는 누군지 은서부터 해주세요.
용현 이동에 사는 류은서.
용현 이동 사는 류은서,
저는 용현동에 사는 사 학년 류호연입니다.
사 학년 류호윤.
용현동에 사는 일 학년 류.
근데 잠시만, 은서가 자꾸 옆에서 전사님 대본 훔쳐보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죠?
어, 그러면
저기 앉으세요.
신경,
보이는데 어떡해.
그러면 이, 인형으로 가리세요.
아니, 신경 쓰여서 안 되겠어.
보이는데
인형으로 가리세요.
인형으로 가리라고요?
네.
아니, 아까 이렇게 가렸는데 뭐라고 하는 줄 알아, 은서가?
손가락 사이로 보여.
손가락 사이로 보인대.
너가 이렇게 계속 이렇게 펼치는데 뭐가.
자리 선정을 잘못한 것 같아. 은서를 다른 데다 놨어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할게요. 그러면 은서 때문에. 어, 요즘에 뭐하고 지냈어요?
이번 주에 일찍 일어나서 숙제 다 하고 맨날 놀았어요.
응. 맨날 놀았어요?
네.
뭐하고 놀아요, 놀면?
어, 놀면 동생이랑 핸드폰하고 놀아요.
핸드폰하고 놀아요?
네.
그러면 호진이는 뭐하고 지냈어요?
자고 핸드폰하고
먹고 자고 놀고.
자고 핸드폰하고 형이랑 똑같구나, 같이?
자고 핸드폰하고 밥 먹고 자고 핸드폰하고 밥 먹고.
근데 숙제는 안 했어요.
근데 방금 호윤이가 하나 말했어요. 숙제는 안 했다는데. 숙제 안 한 거 사실인가요?
얘, 얘는 글자 공부도 안 해요.
글자 공부는 안 해요?
네.
왜 안 하죠, 호진이?
어, 그냥요. 네.
그냥요?
네. 근데 밤에
은서 뭐하고 지냈어요?
먹고 자고 싸고.
먹고 자고 싸고?
놀기는 안 했다고?
똑같네, 똑같네. 삼남매, 삼남매가 똑같아.
한지.
교회 못 나오고 있잖아요, 요즘.
네.
교회 못 나오니까 어때요?
그, 가고 싶어요.
교회 가고 싶어?
네. 그리고 오랜만에 하니까 뭔가 어색해요.
음.
전 처음.
호진이 처음 보는 것 같아? 은서는 어때?
어, 왜 나오는 게 좋대요, 온라인보다요.
교회가 온라인보다 나오는 게 좋다고? 서로에게 어떤 존재예요? 은서부터. 동생들이 어때요? 솔직하게. <laughs>
솔직하게, 솔직하게.
아, 웃음만 나오나 보네. 호진이가 막 웃네, 옆에서.
원수 같은 존재.
원수?
원수!
자, 그러면 이제 호윤이. 호윤이가 볼 때 호진이는 어떤 동생이고 은서는 어떤 누나예요?
아, 누나는
원수 같은 존재.
아, 정답!
<laughs> 그러면 호진이는 어떤 형이에요, 호윤이가? 그리고 어떤 누나예요, 은서가?
어...
그냥 친한 누나 형.
아니, 저기요. 류은서 씨. 저는 호진이한테 맡겨주는데 여기 혹시 류호진 씨인가요?
어떤 어른이 되고 싶어요?
네, 저는 축구 선수가 되고 싶어요.
축구선수. 호진이는 축구선수가 되고 싶고, 호윤이는 어떤 어른이 되고 싶어요?
음, 과학자가 꿈이에요.
과학자?
네.
어, 과학자는 왜 되고 싶어요?
기계 같은 걸 만들어 보고 싶어요.
기계 같은 거 만들어서?
네. 평소에도 어, 신기한 기계들 멀리 생각해보고 직접 만들어보고 싶기도 했거든요.
응. 어, 원리를 생각하는구나.
네.
은서는 어떤 어른이 되고 싶어?
그냥 착한 사람.
착한 사람?
남을 돕는 것?
남을 돕는 어른. 근데 멋있다.
어, 돕는 건 잘하지.
돕는 거 잘해, 은서가?
네.
그,
누나, 누나 친구가 뭐 못할 때도 직접 가서 도와주고 그래요.
음, 아, 근데 진짜 멋있다. 말은 안 해도 은서가 진짜로 속이 깊은 아이인 것 같아요. 하나님은 은서와 호윤이와 호진이에게 어떤 분이에요?
좋은 분?
좋은 분?
위대하신 분.
위대하신 분?
착한 사람.
귀여워.
착한 분? 도와주시는 분? 혹시 있어요?
고민.
왜 그래?
영상을 보고 계실 부모님에게 영상편지. 부끄러워?
그냥 안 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
그렇지. 엄마 아빠 사랑해.
엄마, 아빠 항상 건강하고 사랑해요.
엄마 그냥 멍 때리면서 봐.
그냥 멍 때리면서 아주 시크하죠.
아.
사랑은 뭔 것 같아요? 사랑.
음,
가족?
가족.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거. 호진이?
사랑을 하면 애기를 낳잖아요.
음. 음.
그래갖고
사랑을 많이.
사람, 사람이 더 많아져.
유퀴즈?
사랑!
그렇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홍수로 심판하려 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전에 노아에게 이것을 산 위에 만들라고 하셨는데, 사람들이 산 위에 이것을 만든다고 할 때 사람들이 비웃었던 이것은 무엇일까요?
뭔지 알아요.
일 번 텐트, 이 번 집, 삼 번 방주, 사 번 탑, 오 번 오두막. 자, 상의해주세요. 정답이 무엇이겠죠?
한 번이 뭐라 그랬죠?
삼 번이 방주. 정답은
삼 번!
삼 번 방주. 정답입니다.
나 노란색.
뽑고 전사님 주세요.
진짜 저 이거 파란색이요.
그게 열기가 좀 어려워서.
어, 있는데 주시 보여.
자, 은서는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싱글킹, 호윤이는 주시 상품권 이천 원, 그리고 호진이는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레귤러. 와!
지금까지 오늘의 게스트 류은서, 류호윤, 류호진 삼남매였습니다. 자, 유퀴즈 참여해보니까 소감이 어때요?
음, 처음에는 조금 긴장했는데 하다 보니까 너무
아.
이거 가져가도 돼요?
재밌었어요.
캡슐? 그건 좀 이따가.
재밌어.
재밌었어, 호진이. 은서 어땠어? 자고 싶다.
아니 왜?
여전히 시크한 은서였습니다.
아니 왜?
어린이부 친구들, 다음 게스트는 누구일지 기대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